전능하신 하나님 말씀 낭송. 그리스도의 최초의 말씀 제백삼 편. 우레와 같은 음성이 온 땅을 진동시키며 귀를 찢을 정도로 크게 울려 퍼졌으며 사람은 미처 피할 겨를이 없었다. 따라서 일부는 죽임을 당하고 일부는 멸망당하고 일부는 심판을 받고 있는데 이는 참으로 유례없는 광경이다. 귀를 기울여 들어보니 계속되는 우레소리 속에서 애곡소리도 들려온다. 그 소리는 음부와 지옥에서 오는 것으로 나의 심판을 받은 패역한 자식들의 통곡소리이다. 내 말을 듣지 않고 실행하지 않은 자들은 모두 내 엄한 심판과 진노의 저주를 받았다. 나의 음성이 바로 심판이고 진노이다. 그러니 누구에게든 사정을 봐주는 일이 없고 누구든 가차없이 대할 것이다. 나는 공의로운 하나님 자신이며 진노와 불사름, 정결함, 그리고 파멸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나는 숨김도 감정도 없이 전부 공개하며 공의롭고 공평무사하다. 나의 장자들이 이미 나와 함께 보좌에 올라 만국 만민을 다스리므로 불공정한 일들과 불의한 자들이 심판을 받기 시작했다. 나는 철저히 조사하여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드러낼 것이다. 나의 심판이 이미 남김없이 드러났고 모두 공개되었기 때문이다. 나는 내 뜻에 맞지 않는 자를 무저갱에 내던져 그 속에서 영원히 멸망하게 하고 불사름당하게 할 것이다. 이것이 바로 나의 공의이자 정직이다. 이는 아무도 바꿔놓을 수 없으며 반드시 내 것에 따라 해야 한다.
많은 이들이 말씀은 말씀이고 사실은 사실이라고 생각하며 내 말을 소홀히 하고 있다. 참으로 눈이 멀었구나. 내가 신실한 하나님 자신임을 모르는 것이냐. 내 말은 사실과 병행한다. 이는 의심의 여지가 없는 일이 아니더냐. 사람은 아예 내 말을 알아듣지 못한다. 오직 깨우침을 얻은 자만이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다. 이것은 사실이다. 사람은 내 말을 보기만 해도 놀라 혼비백산하며 사방으로 흩어져 숨는데 하물며 내 심판이 임할 때는 어떻겠느냐. 나는 만물 창조, 세상 파멸, 그리고 장자들을 만드는 건 모두 말 한마디로 이룬다. 나의 말은 그 자체가 권병이고 심판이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 나, 이 사람이 바로 심판이고 위험이라는 것이다. 이것은 아무도 바꿔놓을 수 없다. 이는 내 행정의 일면이자 내가 사람을 심판하는 방식이다. 내가 보기에는 모든 사람과 일, 사물이 다 내 손안에서 주관되며 내 심판 가운데 있다. 그 어떤 사람도 사물도 감히 함부로 하지 못하며 전부 내 입에서 나온 말대로 이루어진다. 사람은 관념적으로 모두 나, 이 사람의 입에서 나온 말을 믿는다고 생각하지만 내 영이 음성을 발할 때면 전부 반신반의하며 전혀 나의 전능을 알지 못하고 게다가 나를 모함하기까지 한다. 내가 알려주마. 내 말에 의혹을 품고 내 말을 성의 없이 대하는 자는 모두 멸망될 대상이며 영원히 침륜에 빠질 자이다.
이를 통해 장자들의 수가 매우 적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이는 나의 사역 방식이기 때문이다. 내가 말했듯이 나는 손가락 하나 움직이지 않고 오직 말로 모든 것을 이룬다. 이것이 바로 나의 전능이다. 누구도 내 말에서 그 근원이나 목적을 찾지 못한다. 사람은 그렇게 하지 못하니 오직 내 인도에 따라 행동하고 내 공의에 따라 내 뜻에 맞게 모든 일을 하여 나의 집을 공의롭고 평안하게 하고 영원토록 흔들리지 않고 굳건히 존재하게 해야 한다. 나의 심판이 모든 이에게 임하고 나의 행정이 모든 이에게 미치며 나의 말과 본체가 모든 이에게 드러날 때가 바로 나의 영이 크게 역사할 때이다. 나의 말이 나오면 나는 누가 복을 받을 자인지 누가 화를 입을 자인지 정확히 가려낼 수 있다. 이것은 너무나 명확해서 한눈에 알 수 있다. 나는 산천 만물과 온 우주 세상을 두루 누비며 구석구석 감찰하고 깨끗이 정리할 것이다. 따라서 불결한 곳이나 음란한 땅들은 전부 내 말에 의해 무로 돌아가고 깨끗이 불살라질 것이다. 나에게는 그 무엇도 문제될 것이 없다. 만약 지금이 내가 세상을 멸하기로 예정한 때라면 나는 말 한마디로 온 세상을 삼켜버릴 수 있다. 하지만 지금은 때가 아니므로 반드시 모든 것이 자리를 잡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일을 할 것이다. 그래야 내 계획이 어긋나지 않고 내 경영이 방해받지 않는다. 나는 어떻게 해야 이치에 맞는지 알고 있다.
나에게는 나의 지혜와 나만의 계획이 있으니 사람은 조금이라도 개입해서는 안 된다. 내 손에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그것은 내 행정을 거스르는 일이다. 여기에서 내 행정의 엄함과 원칙을 알 수 있다. 여기에는 다음의 두 가지 측면이 포함된다. 하나는 내 뜻에 맞지 않고 내 행정을 거스르는 모든 자를 친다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진노를 지니고 내 행정을 거스르는 모든 자를 저주한다는 것이다. 이 두 가지는 필수 불가결한 것으로 내 행정의 집행 원칙이다. 나는 모든 사람에게 다 이 두 가지 원칙에 따라 집행하며 조금도 사정을 봐주지 않는다. 아무리 충성스러운 사람이라고 해도 예외는 아니다. 이를 통해 나의 공의와 위엄, 진노를 충분히 알 수 있다. 땅과 세상에 속하고 내 뜻에 맞지 않는 모든 것들을 불사를 것이다. 나의 말에는 숨겨진 비밀이 있고 또한 밝혀진 비밀도 있다. 그러므로 관념과 사유로는 사람이 영원히 내 말을 깨닫지 못하고 영원히 내 마음을 알지 못하는 것이다. 다시 말해, 사람은 반드시 관념과 사유를 벗어버려야 한다는 것이다. 이것은 내 경륜의 가장 중요한 항목이다. 이렇게 해야만 나의 장자들을 얻을 수 있고 내가 하려는 일을 이룰 수 있다. 세상의 재난은 하루가 다르게 커지고 내 집에서는 대재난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다. 사람은 몸을 숨길 곳도 없고 어찌할 도리도 없다. 지금은 과도 단계이므로 어떤 사람도 자신이 다음에 어디에서 지내야 할지 모른다. 나의 심판이 임한 후에야 명확해질 것이다.
명심해라. 이는 내 사역의 절차이자 내가 사역하는 방식이다. 나는 모든 장자들을 하나하나 위로하고 단계에 따라 발탁하겠지만 봉사자들은 하나하나 도태시키고 버릴 것이다. 이는 내 경륜의 한 부분이다. 모든 봉사자가 드러나면 따라서 나의 장자들도 드러날 것이다. 이것은 내게 있어 지극히 쉬운 일이다. 내 말을 들은 후 모든 봉사자가 내 말의 심판과 위협하에 점차 물러날 것이므로 남아있는 자들은 자연히 나의 장자들인 것이다. 이는 사람의 뜻대로 할 수 있는 일도 사람의 의지로 바꿔놓을 수 있는 일도 아니라 나의 영이 친히 하는 사역이다. 이것은 머지않은 미래의 일이다. 내가 최근 단계에서 행한 일과 말을 통해 너희는 마땅히 깨닫는 바가 있어야 할 것이다. 내가 왜 이렇게 많은 말을 하는지, 내 말은 왜 이리도 변화막측한지 사람은 전혀 알지 못한다. 나는 나의 장자들에게 위로와 긍휼, 자비의 어조로 말하지만 장자들 외의 모든 사람에게는 엄한 심판과 위협, 공갈이다. 그들은 늘 간담이 서늘할 것이며 언제나 신경이 바짝 곤두서 있을 것이다. 그리고 어느 정도에 이르면 이 상태에서 벗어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영원히 내 심판의 손에서 벗어날 수도 없고 이 상황에서 벗어날 수도 없다. 이것이 바로 그들에 대한 심판이자 형벌이다. 외국인들이 들어올 때 나는 그들을 하나하나 드러낼 것이다. 이는 내 사역의 절차이다. 이제 내가 예전에 그런 말들을 한 의도를 이해하겠느냐? 내게는 응하지 않은 일도 응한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응한 일이라고 해서 꼭 이루어진 일은 아니다. 나에게는 나의 지혜가 있고 나의 사역 방식이 있으므로 사람은 전혀 꿰뚫어 보지 못한다.
이 단계 사역에서 성과를 거두게 되면 나는 다음 단계 사역을 시작할 것이다. 나의 뜻은 막힘없이 형통하며 나의 경륜은 누구도 가로막지 못하고 어떤 사물도 방해하지 못한다. 그러니 전부 한쪽으로 물러나라. 그리고 큰 붉은 용의 자손들은 들으라. 내가 시온에서 세상에 성육신한 것은 나의 장자들을 얻고 너희의 아비를 모욕하기 위함이며 내 장자들에게 힘이 되어주고 그들을 대신해 억울함을 풀어주기 위함이다. 그러니 너희는 더 이상 함부로 날뛸 생각을 하지 말라. 나는 나의 장자들을 시켜 너희를 응징할 것이다. 지난날 내 아들은 괴롭힘과 핍박을 받았다. 아버지가 아들을 위해 권세를 잡았으니 내 아들은 반드시 내 사랑의 품으로 돌아와 더는 괴롭힘도 핍박도 받지 않을 것이다. 이는 내가 불의한 것이 아니다. 이것이야말로 나의 공의이자 내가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고 증오하는 자를 증오한다는 말의 참뜻이다. 내가 공의롭지 않다고 말하는 자들은 썩 물러가라. 더는 뻔뻔한 얼굴로 내 집에서 밥 빌어먹을 생각 말고 하루빨리 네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 좋을 것이다. 내가 더 이상 네 얼굴을 보지 않도록 말이다. 무저갱이야말로 너희의 종착지이자 발붙일 곳이다. 내 집에는 너희의 자리가 없다. 너희는 우마 또는 내가 쓰는 도구이니 쓰지 않을 때는 불 속에 던져 태워버릴 것이다. 이는 나의 행정이므로 반드시 이렇게 해야 한다. 그래야 내 사역 방식과 나의 공의와 위엄을 나타낼 수 있다. 그러나 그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이를 통해 나의 장자들이 나와 함께 왕권을 잡게 할 수 있다는 것이다.